로지텍 USB 유선 일반형 키보드 K120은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성능에 비해 저렴한 가격이 매력적입니다. 소음이 적어 조용한 환경에서도 사용하기 좋으며 디자인에 대한 만족도가 높습니다.
Artlist.io.
인체공학적 곡선형 디자인으로 손목의 부담이 적고 부드럽고 가벼운 키 사용감이 특징입니다. 또한 액체 유입 대비 디자인으로 실수로 엎질러도 걱정 없고 내구성이 강한 키로 오랜 사용이 가능합니다. 구매자들은 정말 편해요.
Music licensing reimagined.
와, 아주 만족해요. 라는 반응을 보이며 이 키보드가 일상에서의 필수 아이템이 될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